어이씨, 왜 없어? 아, 한참을 찾았네. 아니, 또 여기. 아, 맨날 이상하게 가려놓기만 하고. 아, 스트레스 받아. 진짜 스트레스 받아.
갓겐.
망명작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릴리트 제단을 하다 보면 망명작이 다 완료가 되는데요. 제단 위치는 자, 이렇게 친절하게 어디서 어떻게 가라고 표시가 되어 있는 공략이 있기 때문에 이걸 보시면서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이버에서 이렇게 검색하면 바로 나와요. 지도 참고하시고 이렇게 핀 꽂아서 가시면 이제 편리하게 제단을 찾을 수가 있습니다. 자, 한번 가보도록 하죠. 지도대로 왔는데 없어. 어이씨, 왜 없어? 야, 이씨, 분명히 이쪽이었는데. 어딨냐? 여기 맞는데. 야, 여기 있네. <laughs> 그래, 이렇게 좀 쉽게, 쉬운 곳에 좀 제단이 있으면 얼마나 편하냐, 어? 자, 망명작을 완료하려면 이제 요 세 가지를 잠김을 풀어야 돼요. 제단이랑 이제 보루, 순간이동진. 제단을 하다 보면 보루는 뭐 자동적으로 퀘스트 클리어 가능하니까 너무 신경 안 쓰셔도 돼요. 와, 제단이 여기에 있어. 한참을 찾았네. 아니, 어떻게 이걸 보이냐 이게. 아니, 여기 제단을 발견을 했거든요. 지도에서 이쯤이라고 했는데, 아, 어딨지? 야, 여기 있다고? 아니, 야, 이씨, 나무에 이렇게 가려놓으면 어떻게 하냐. 아, 한참을 찾았네. 아, 어딨냐, 어딨냐. 이쯤이라고 했는데, 아, 여기라고 했는데, 아씨, 안 보이네. 아니, 또 여기. 야, 자꾸 나무에 가릴래, 진짜. 그래, 이렇게 좀 잘 보이는데 놔두면 좀 좋잖아. 아, 왜 자꾸 이상하게 놔두는 거야. 아, 뭐, 그래도 뭐, 건물 안에는 뭐, 양호하다. 그래, 건물 안은 괜찮아. 어딨지, 어딨지, 어딨지. 이쯤이라고 보면 지도에 있었는, 야, 여기 있다고. 와, 나 이거 찾으려고 진짜 이제 몇십 분 동안 돌아다녔는데. 지도에서 이쯤이라고 했는데, 야, 이렇게 참 보기 편한데, 이렇게 좀 내주면 얼마나 좋아. 아, 맨날 이상하게 가려놓기만 하고. 자, 우여곡절 끝에 스코스 클랜, 이 지역의 릴리트 제단과 망명작은 거진 다 끝냈습니다. 와, 너무 힘들었다. 진짜 나무에 가려서 너무 힘들었어. 자, 이런 식으로 다른 남은 4개 지역을 다 똑같이 다 해줘야 돼요. 메마른 평원도 이렇게 또 다 끝내놨습니다. 릴리트 제단을 한 개를 또 못 찾았어. 자, 그래도 이렇게 다른 건 다 끝내놨고요. 자, 이제 3개 남았습니다. 3개 지역만 이제 클리어하면 됩니다. 이렇게 조각난 봉우리 지역도 모두 완료했습니다. 자, 이 두 군데만 남았다. 자, 빨리빨리 하자. 분명 지도상에 이쯤에 있다고 했는데 어딨냐?
아씨, 마우스 갖다 대도 없고. 아, 저리가, 저리가. 아, 여기 있네, 이씨. 이라이. 야, 이렇게 나무에 아니, 이거는 대체 어떻게 먹는 거야? 아니, 절벽 밑에 있는 건가? 아이씨. 야, 일로, 이거를, 가까운데 그냥 못 먹나? 아니, 한 바퀴 다 돌았는데도 들어가는 길이 없어. 아, 이거 어떻게 먹으라고. 아, 스트레스 받아. 진짜 스트레스 받아. 야, 이씨. 어쨌든 케지스탄 릴리스제단 다 끝냈습니다. 다 끝냈다. 이제 한 군데만 남았다. 한 군데. 얼른 얼른 가자. 이렇게 해서 하회자르까지 모든 릴리트 제단을 다 찾지는 못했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거의 다 끝내놨습니다. 이렇게 해서 5개 지역 모두 망명작 기본적으로 기술 포인트와 물약 다 얻을 수 있게 클리어 했고요. 하나하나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뿌듯하다. 뿌듯하다. 자, 이렇게 망명작은 끝이 났고요. 두 번 다시 하고 싶지 않습니다. 릴리트 제단 이거, 제단 이거 만드신 분 정말 너무 싫습니다. 너무 싫어요.